그날 그녀가 모두 앞에서 나를 한심하다고 부르는 순간 나는 내 안에 어떤 것이 조용히 but 영원히 끊어진 것을 알았다. 금요일 밤, 우리는 케라버스에 앉아 있었다. 렉싱턴 켄터키에 있는 큰 원형 테이블 near 창문, 조명은 희미했고 곳곳이 북적였으며 다른 테이블에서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지만 우리 쪽은 긴장되고 차가웠다. 피부에 느껴지지 않는 가슴 속에서 느껴지는 차가움. 나는 두 커플 사이에 앉아 있었다. 거의 알지 못하는 사람들, 아내의 친구들과 처음으로 내 관계에서 완전한 외부인처럼 느꼈다. 나는 이선 월리스, 삼십칠 세, 외곽 도시의 포장회사 창고 감독이다. 십일 년째 일하고 있으며 화려하진 않지만 내 월급을 꼬박꼬박 낸다. 매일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삼십 분 운전하고 자판기 커피를 마시며 트럭들이 움직이게 한다. 직함상 사장은 아니지만 일이 무너지지 않도록 한다. 피곤하지만 항상 식료품을 가지고 집에 돌아오며 손에 뭔가를 들고 있다. 그날 밤 나는 가장 멋진 청바지, 어두운 색과 새로 산 플란넬 셔츠를 입었다. 에밀리가 좋아했다고 해서. 그러나 차에 들어서자마자 그녀는 눈을 굴리며 말했다. 정말 그 셔츠 입었네? 캠핑 가는 것 같아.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다. 깨끗하고 새 거야. 그럼 병원 가운도 새 거 아니야. 그녀는 내게도 눈길 주지 않고 인스타그램을 스크롤하며 중얼거렸다. 그건 경고 사격이었어. 나는 그냥 넘겼다. 우리는 케라버스에 도착했고 나는 긍정적으로 보이려고 노력했다. 그녀의 차 문을 열었는데 그녀는 고맙다는 말도 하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머리카락을 칭찬했고 정말 좋아했던 깊은 갈색의 붉은 톤이 섞인 머리 색깔이었다. 그녀는 그건 너를 위한 게 아니야 라고만 말했다. 내부에서 우리는 멜리사와 제이크, 그녀의 고등학교 친구와 새 남자친구, 그리고 자네를 만났다. 자넬은 브래들리라는 남자를 데려왔고 그녀는 모두에게 인상 지으려는 듯했다. 와인을 주문했고 나는 버드라이트를 마셨다. 나는 내가 아닌 척하려 하지 않았다. 우리는 가벼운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에밀리가 끼어들어 테이블에 말했다. 이선이 박스 관리하는 사람인데 대단한 일이야. 나는 미소 지으며 설명하려 했다. 중앙주식포장회사의 inbound와 outbound를 감독하고 있어. 지역 전역의 회사들에게 배송하지. 그녀는 끼어들며 말했다. 그는 사람들이 물건 쌓는 걸 지켜봐. 멜리사가 웃고 브래들리는 정중하게 웃으며 나는 자네를 봤다.
그녀는 내가 그게 웃기지 않다고 생각하는 표정을 지었다. 나는 음료수에 시선을 고정했고 이미 따뜻해지고 있었다. 귀 뒤에 열이 쌓이는 느낌, 눈이 따갑게 하는 그 열이지만 눈 깜박이지 않는 것, 보여주기 싫어서. 나는 주제를 안전한 곳으로 돌리려고 했다. 지난주에 벵갈스 경기 본 사람 있어? 제이크가 고개를 끄덕이며 수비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나는 읽은 통계 하나를 덧붙이기 위해 끼어들었다. 레드존 플레이에 관한 통계였어. 바로 그때 에밀리가 빵 바구니를 잡아 내 접시에 한 조각을 던지고 큰 소리로 말했다. 자기야, 아무도 내가 축구 분석하는 거 듣고 싶지 않아. 이건 남자방이 아니야. 모두 조용해졌다. 제이크는 와인을 저으며 멜리사는 입술을 깨물고 브래들리는 사라지고 싶은 듯 주변을 둘러봤다. 나는 얼어붙었고 얼굴이 빨개졌으며 배가 뒤틀리고 있었다. 나는 좀 바람 쐬러 갈게 라고 속삭였다. 일어나자마자 에밀리가 웃으며 말했다. 종업원한테 요청하는 것도 좀 조심해. 그 말은 기대 이상으로 크게 다가왔다. 그녀가 즐기는 듯한 내게 상처를 주는 그 무심한 태도. 내가 그럴 만한 자격이 없었음에도 그녀는 그 기분을 좋아하는 것 같았다. 밖으로 나갔다. 삼월 중순의 찬바람이 주차장을 가로질러 불고 있었다. 나는 벽돌 벽에 기대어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었다. 하늘은 구름으로 가득 차 있었고 별은 없었다. 나는 언제 그녀의 존경심, 사랑이 아닌 존경을 잃었는지 궁금해졌다. 십 분이 흘렀다. 우버를 부를까, 집으로 걸어갈까, 영원히 걸어갈까 생각했다. 그러다 목소리가 들렸다. 괜찮아, 자넬이었다. 그녀는 내 옆에 와서 담배를 피우며 하나를 권했다. 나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그건 내 자격이 아니야. 그녀가 거기서 한 말은 정말 낮았다. 정말 낮았다. 나는 뭐라고 말할지 몰랐고 그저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는 담배 연기를 바람에 내뱉으며 말했다. 이선아, 넌 좋은 사람인 건 분명해. 근데 그녀가 너한테 하는 말들은 너를 보는 방식인 것 같아. 하지만 그것은 그녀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야. 너에 대한 게 아니야. 그 한마디는 지금도 마음에 남아있다. 그건 그녀에 대한 이야기야. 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야. 나는 다시 내부로 들어갔다. 디저트를 주문하는 중이었다. 조용히 앉아 있었다. 에밀리는 내가 괜찮은지 묻지도 않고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말했다. 티라미수 먹어, 이선.
여기서 유일한 거야? 망치지 마. 그 순간 나는 이 결혼이 끝났다는 걸 결심했다. 우리가 모기지를 공유하거나 그녀가 고른 결혼 반지를 계속 끼고 있다는 것과는 상관없었다. 나는 그녀의 주먹이 되거나 소품, 광대가 되는 것에서 벗어나기로 했다. 이번엔 진짜 웃었다. 그리고 속삭였다. 나 없으면 너 그리워할 거야. 창피를 줄 사람이 없을 때. 그녀는 멈춰섰고 내게 때렸다는 듯이 쳐다보았지만 나는 이미 계산서를 부르고 있었다. 그 밤은 단순히 내 눈을 뜨게 한 게 아니었다. 나를 보호해야 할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망신당한 후에는 남는 게 없다. 방어할 것도 지킬 것도 없다. 오로지 되찾기 위해. 내가 언제 결혼이 단지 깨진 게 아니라 병든 것임을 깨달았는지 아냐? 바로 그날 화요일 밤 아홉 시 십사 분이었다. 그때 나는 모든 것을 뒤집은 메시지를 받았다. 그 저녁 식사 이후 사 일 만이었다. 그 끔찍한 저녁 이후로 에밀리에게서 공개적으로 망신당한 후로 나는 거의 말하지 않았다. 일하러 가고 집에 와서 혼자 먹고 그녀는 거의 내 눈을 쳐다보지 않고 매일 밤 뒤를 돌리고 자면서 입맞춤도 안녕도 오늘 어땠냐는 말도 없었다. 그런데 그 화요일 밤 뭔가가 달라졌다. 나는 차고에 있었다. 포드 이스케이프의 스파크 플러그를 교체하고 있었다. 그녀가 misfire 한다고 불평했기 때문이다. 내 손에는 그리스가 묻었고 소켓 렌치 하나와 후드 주머니에 휴대폰이 울렸다. 거의 무시하려 했지만 다행히도 무시하지 않았다. 자넬의 메시지였다. 혹시 나한테서 오는 거 싫어하지 않을까 싶어. 근데 너한테 말할 게 있어. 에밀리와 관련된 거야? 더 이상 pretending 할 수 없게 됐어. 나는 멈췄다. 그녀는 두 번째 메시지, 이번엔 스크린샷을 보내며 말했다. 그건 그날 아침의 문자 thread였다. 에밀리 이름이 맨 위에 선명했고 메시지는 누군가에게 보낸 것이었다. 그녀가 저장한 번호에는 B라고 적혀 있었다. 걱정 마. 아직 아무도 모른다. 그냥 조심하는 척할게. 나는 그 자리에서 멈췄다. 렌치가 손에서 떨어져 콘크리트에 부딪혔다. 더블트리라고 적힌 곳이 오 마일 떨어진 곳이었다. 그녀는 심지어 동네도 옮기지 않았다. 나는 자넬에게 답장을 썼다. 이게 진짜야? 그녀는 즉시 답했다. 그래, 이제야 말하는 게 늦지 않았어. 그 메시지들 봤어. 몇 주 전 주차장에서 포옹하는 모습도 봤어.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그냥 넘어가려고 했지. 그 말이 내 배를 강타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나는 손을 헝겊으로 닦고 집으로 돌아가서 에밀리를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그녀는 담요를 몸에 두르고 텔레비전 앞에 앉아 내 뒤에서 결혼을 폭파하는 것도 모른 채 휴대폰을 스크롤하고 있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맞은편에 앉아 그녀가 화면에 무언가에 웃는 모습, 와인 한 모금, 손톱 물어뜯는 모습, 타깃에서 너무 많이 쓴 것처럼 보였던 그 미묘한 떨림, 모두 지켜봤다. 나는 그녀에게 누구냐고 묻지 않았다. 이미 알고 있었다. 브랜든 켈러, 그녀가 일하던 사무실 동료였다가 승진해서 신시내티 본사로 간 그 남자. 그녀는 무해한 농담을 나누곤 했다. 적어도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결혼 후 술에 취해서 집에 오는 밤, 그녀가 내게서 멀리하는 새 향수, 토요일마다 갑자기 입었던 헬스클래스, 땀 흘리지 않으면서도 땀 냄새 나는 것들, 연습된 듯한 감정적인 찌름들, 가족 저녁 전 싸움을 일으켜 내가 집에 있게 하고 혼자 휴식을 취하게 하는 그 습관들. 나는 바보 같았지만 폭발하지 않았다. 소리치지 않았다. 나는 관찰했다. 그녀가 잠자리에 들 때까지 기다렸다. 그리고 나는 부엌 서랍에 넣어 둔 아이패드를 열었다. 항상 그와 같은 암호, 생일이었다. 어디를 봐야 할지 정확히 알았다. 그녀는 아이패드에서 메시지를 삭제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를 속이려고 폰에서 문자하는 게 교활하다고 생각했지만 클라우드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몇 주, 몇 달 전 메시지들까지도. 지금 내 품에 안기고 싶어 라고 그가 말했고 항상 그렇던 것처럼 차고에 있어 라고 했다. 그렇게 예상 가능하니까? 너 지금 차에 타야 해. 브랜던 기다리게 하지 마. 그 자리에서 나는 손을 놓쳤다. 이게 진짜야? 라고 물었고 그녀는 즉시 답했다. 그래, 말했어야 했는데. 이 메시지들 봤어. 몇 주 전 주차장에서 포옹하는 모습도 봤어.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 그냥 넘어가려고 했지. 그 말이 내 배를 강타했고 나는 손을 헝겊으로 닦으며 집으로 돌아가서 에밀리를 바라보며 앉아 있었다. 그녀는 담요를 몸에 두르고 텔레비전 앞에 앉아 내 뒤에서 결혼을 폭파하는 것도 모른 채 휴대폰을 스크롤하고 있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냥 맞은편에 앉아 그녀가 화면에 무언가에 웃는 모습, 와인 한 모금, 손톱 물어뜯는 모습 모두 지켜봤다. 나는 그녀에게 누구냐고 묻지 않았다. 이미 알고 있었다. 브랜든 켈러, 그녀가 일하던 사무실 동료였다가 승진해서 신시내티 본사로 간 그 남자. 그녀는 무해한 농담을 나누곤 했다.
적어도 그녀는 그렇게 말했다. 결혼 후 술에 취해서 집에 오는 밤, 그녀가 내게서 멀리하는 새 향수, 토요일마다 갑자기 입었던 헬스클래스, 땀 흘리지 않으면서도 땀 냄새 나는 것들, 연습된 듯한 감정적인 찌름들, 가족 저녁 전 싸움을 일으켜 내가 집에 있게 하고 혼자 휴식을 취하게 하는 그 습관들. 나는 바보 같았지만 폭발하지 않았다. 소리치지 않았다. 나는 관찰했다. 그녀가 잠자리에 들 때까지 기다렸다. 그리고 나는 부엌 서랍에 넣어 둔 아이패드를 열었다. 항상 그와 같은 암호, 생일이었다. 어디를 봐야 할지 정확히 알았다. 그녀는 아이패드에서 메시지를 삭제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를 속이려고 폰에서 문자하는 게 교활하다고 생각했지만 클라우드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몇 주, 몇 달 전 메시지들까지도.